어머, 그렇다.
이야, 전골 아니에요, 전골? <laughs> 아. 네, 잘 먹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여기는 수유리 먹자골목. 그 옆골목에 도저히 믿기지 않는 가격, 국내산 꼬리곰탕을 단돈 7,000원에 팔고 있다는 식당을 찾아왔습니다. 엄마손맛 꼬리곰탕. 어라? 진짜 7,000원인데요? 게다가 조미료도 안 쓴답니다. 요즘 수입산 꼬리곰탕도 한 그릇당 15,000원 줘야 먹을 수 있는데 이거 밖에만 그냥 써놓은 거 아니겠죠? 일단 들어가 봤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난 오후 2시 반. 사장님, 지금 식사 돼요?
아, 네, 어서 오세요.
어? 예? 아, 예, 식사 하시던 거 맞아 하시던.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솔직히.
여기 앉으세요.
예.
아니면
요럴 때 참 난감합니다. 아, 이거 맛있다 해서 일부러 찾아왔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방도 있네?
앉으세요.
방에 앉자, 그럼. 친절하셨던 사장님. 이와는 별도로 진짜 꼬리곰탕 7,000원 맞나요? 확인 들어갔습니다. 오, 진짜 7,000원, 특은 10,000원. 진짜였습니다. 럴수럴수 이럴수가. 쌀과 김치도 국내산에 유부를 사용하신다는데요. 알코올 주스도 3,000원. 꼬리찜도 저렴해서 그걸 시키려고 했으나 예약 필수라서 못 시키고, 꼬리곰탕 보통 하나 특 하나, 그리고 콩전 막걸리 시켰습니다. 혼자서 운영하셨는데 식사하시다 말고 음식 만드는 뒷모습을 보니 괜히 죄송하네요. 식탁에는 소금, 후추, 조미료가 있었습니다. MSG 맛에 익숙하신 분들을 위해 비치해 놓으셨답니다. <laughs> 와, 콩전. 와, 이건 처음 먹어봤는데.
예, 처음 아마 드셔보실 거예요. 한번 드셔보세요.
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콩은 저희 집에 와서 다 처음 드세요.
음,
콩전이 잘 없어요.
네.
비지예요, 이거는? 비지?
아니에요, 콩 갈은 거예요.
아, 아까 진짜 비지네.
아,
찌꺼기 말고.
예,
응.
아, 콩을 직접 갈아서?
순한 콩이에요.
어,
근데 가격은 5,000원. 되게 부드럽게 생겼다.
음.
식사 전 에피타이저로 딱 좋네요. 세울 막걸리도 흔들어 주세요. 눌러 주세요. 꽉꽉. 그리고 따라 주세요.
꼴꼴꼴꼴.
콸콸.
아, 건배.
짠.
짠. 아우,
쭉쭉쭉 찢어서
다 먹어야지.
공전도 쫙. 자기 한입, 저도 한입.
<laughs>
부드러워.
사르르 녹아버리네.
음.
멈추지 않는 젓가락질. 쏴.
어르신들하고 애기들 먹기 좋겠다. 오.
맛있겠다 같은 아재들 먹기도 딱 좋아요. 아싸, 쏙.
식사로 나오기 전에 끝. 와.
그리고 밑반찬 나왔습니다.
사장님 혹시 깍두기 국물하고 그 파 이렇게 썰은 것 좀 더 드실 수 있어요?
네. 네.
예.
좀 전에 부탁한 건 잠시 후에 알려드리고요. 일단 배추 김치, 깍두기 직접 다 담그셨답니다. 청양고추, 양파, 간장, 마늘, 와사비 소스.
섞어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린 깍두기 국물,
오, 깍두기 국물.
파 주셨고요.
예, 보통
꼬리곰탕 보통 먼저 나왔습니다. 뽀얀 국물에 꼬리곰탕. 육수 또한 국내산 사골로 12시간 이상 끓이셨답니다. 그래서 진한 우유빛깔 꼬리곰탕.
많어.
고기도 제법 많이 들었는데요. 싸다고 해서 내용물이 저렴하진 않았습니다.
롱로?
어, 보통인데도, 어머, 이렇게나 많어.
보통인데도 보통 6덩어리 이상은 나온 듯 했습니다.
<laughs>
자, 우리 마나님이 국물부터 쏴.
음,
조미료가 안 들어가서 그냥 구수합니다.
간을 해야겠다.
또 나온다.
특 나왔습니다.
뭐,
특이야.
<laughs> 어떻게 이렇게 커?
<laughs> 어머, 그룹.
야, 전골 아니야, 전골? <laughs> 와, 이거 봐. 이야, 이거 차이 난다.
정말 특 사이즈가 특이었는데요. 혹시 이곳에 오실 분들이 계시다면 무조건 특 시켜야 됩니다. 뚝배기 사이즈 보셨죠? 고기 양도 많고 흰 목이버섯도 나오고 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유조건 아닌 무조건입니다.
흰 목이버섯.
특.
와, 참 이런 거 참 실례되는 일이지만 한번 그래도 한번 확인자.
음.
큰 거. 두 개, 세 개. 꼬리가 크다.
얘는 흰 목이버섯. 꼬리곰탕 특에서 나온 꼬리살. 국내산 꼬리곰탕 10,000원짜리에서 이런 비주얼 본 적 있나요? 그리고 소스.
이거 맛있더라고. 이렇게 해서 깍두기 국물을 딱 부어.
음.
이건 저만의 소스인데요. 설렁탕, 갈비탕 등 수육 먹을 때 깍두기 국물에 파 섞어서 먹으면 완전 쓰러집니다.
싹 해서 싹싹싹. 여기다 싸먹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 자, 나 먼저 하나 먹을까? 근데 좀 뜨겁다. 처음엔 간장에다 한번 주더라고. 맛있다.
꼬리살이 부드럽고 연하다는 말 외에 더 이상 생각나는 단어가 없습니다.
음.
이번엔 살을 발라내서 깍두기 소스에 넣기. 먹기는 제가 먹기.
그래서 파에다가 깍두기 국물에 파에다가 이렇게 싹싹.
와우.
우리 마나님도 깍두기 소스에 한 점. 나와라 꼬리살.
아니니까 쑥쑥 빠져.
음,
이어지는 꼬리파리. 꼬리야 꼬리.
엄청 행복한 느낌이네, 이거.
음,
<laughs> 동글동글하네.
음. 동글동글.
계속 쭉쭉 먹어보겠습니다.
쏘.
제가 봐도 저는 얄미운 사람.
와. 어? 얘는 들고 이렇게 쏙쏙 찍어갖고
음.
고기 몇 개 따로 말아 먹을 때 넣어놔야지. 싹.
이따가 밥 말아 먹을 때 고기 몇 점 씹혀야죠. 그래서 국물에 투하. 쏴.
밥에다 먹어야지.
먹을 때만 철두철미한 성격. 이제 밥 말아봅시다.
아, 역시 먹을 줄 알아.
꼬리곰탕 밥 말아서 첫 스타트.
샤, 버섯.
저도 일단 목이버섯 먹고 밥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종종 말씀드리지만 국밥은 맛있게 말아드시고 지방과 사업은 말아먹지 마세요.
말아서. 와, 꼬리.
Thank you. 아,
누가 보면 전쟁 난 줄 알겠네요. 완전 전투적으로 먹었는데요.
아싸.
그만큼 맛있다는 얘기지요.
아, 진짜 맛있겠다.
깍두기 세요. 슝. 와.
아우, 새우 먹는 맛이죠.
뚝배기 뚫어져라. 마지막까지.
아, 와, 깨끗.
완전 깨끗하게 바로 공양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
고맙습니다.
예.
좋은 재료의 건강한 음식을 싸고 푸짐하고 맛있게 손님들에게 제공하고자 하는 사장님의 진심이, 그 진심이 통하는 날까지 오늘도 속꼬리를 삶고 사골을 끓이고 있습니다. 엄마손맛 꼬리곰탕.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하세요.